추운 겨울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한라산에 쌓인 눈은 녹을 생각을 하지 않네요. 앞으로 맛집 영상 중간중간 저의 소소한 제주살이 일상도 함께 올릴 테니 궁금하지 않은 분들은 스킵하셔도 됩니다. 이번 맛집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맛집은 토평동에 있는 호루의 한 끼입니다. 메뉴판이고요. 가게는 정말 조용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주방에서 요리하시는 사장님은 정말 너무 행복하시겠더라고요. 호루쌈밥 도시락입니다. 신선한 쌈밥들입니다. 닭고기 스튜입니다. 허브를 듬뿍 넣어 끓인 프랑스식 닭고기 요리라고 하네요.
와, 자기가 좋아하는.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음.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쌈채소 쌈밥을 먹어봅니다.
음,
응? 김치야?
얘랑 얘랑 다른 거야.
음.
다 다른 거야.
이 깻잎으로 싸여진 쌈밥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음, 깻잎.
아, 맛있다. 깻잎인가 봐.
음,
수육도 엄청 부드러웠고요.
음.
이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어? 뭐라고 했지, 아까?
어머나.
아까 뭐라고 했는지 못 알아들었어.
음식 놔주시면서 사장님이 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못 알아들었습니다. 콩나물국도 시원 깔끔하니 맛있었고요.
와, 콩나물 맛있다.
앞접시 가지러 가면서 사장님께 저 맛있는 반찬이 뭔지 다시 여쭤보았습니다.
나라,
나라스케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우레장아찌인 것 같습니다.
이거야.
일본 거야?
이거 먹어봐.
맛있어?
엄청 향긋해.
허브를 넣고 끓여서 그런지 닭다리살을 한입 베어 물면 허브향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어부양이. 그지?
건강해지는 느낌의 식당입니다.
음.
쌈밥은 쌈채소가 골고루 다양하기 때문에 각자 한 개씩 시켜 먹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이거 강입이야.
잘 먹고 갑니다.
깻잎이 제일 맛있는 거야.
음.
하늘아!
하늘 맘마. 하늘 맘마 먹어. 밥 먹으라고 사정사정해야 겨우 일어나 먹어줍니다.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밥 때렸니?
이십사 시간 중 스물두 시간은 자는 것 같은 할머니 강아지.
너 얼마 있어? 에? 얼마 있어?
산책시키고 약 먹이고 밥 먹이고 집안일하면 하루가 후딱 갑니다. 달이 엄청 밝길래 달력을 봤더니 정월 대보름이더라고요. 다들 소원 비셨나요? 올해도 아무 일 없이 다들 건강하길 바랍니다.
여보.
이곳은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맛집에 올린 식당입니다.
어디 앉을까? 오늘은 어디 앉을까? 안녕하세요.
이날은 아침 식사를 급하게 해야 했던 날이고 여덟 시 삼십 분 오픈에 저희 동네라 오랜만에 왔습니다.
떡볶이 먹으면 안 되겠다, 아침부터.
사장님이 매번 라디오를 틀어두시는데 분위기도 너무 좋고 혼밥하는 분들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언제나 당신 곁에 이디야 부작의 교향곡 칠 번 D단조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겠죠? 이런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로린 마저리지.
오천 원 가격도 생겼어.
이거? 이천만 원.
현미야, 현미.
연잎밥상을 먹으려니 왠지 마음이 경건해지기까지 합니다.
와, 냄새. 아, 연잎 냄새 장난 아니야.
원래는 제일 좋아하는 버섯크림 리조또를 먹으려고 했는데 전에 찍었던 영상과 겹치지 않는 메뉴를 찍으려고 시킨 메뉴들입니다.
여보, 왜, 왜 이렇게 초점을 못 잡지?
만 팔천 원에 너무 예쁜 한상이었고 조미료 전혀 들어가지 않은 건강 밥상입니다.
초점이 자꾸 이상한 데 가요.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아 간이 안 맞을 것 같은데 반찬 하나하나 다 맛있고 저 표고버섯 장아찌가 특히 맛있었습니다. 연잎밥을 저 김에 싸먹어도 맛있었고요.
먹는 방법을 몰라서.
전에 왔을 때 없었던 떡볶이 메뉴도 생겨서 하나 시켜봤습니다.
맞죠?
저한테는 맵지 않고 적당히 달달한 떡볶이 맛이었고 저 현미떡이 엄청 쫄깃했습니다.
협주적 변주곡
표고버섯, 고구마, 당근튀김도 맛있었고
작곡가의 속내를 잘 들여다볼 수 있는
나물 세 종류도 다 맛있었습니다.
번
음.
계란말이도 너무 예쁘죠? 안에 들은 건 매생이라고 합니다.
견디기 힘들 것
음, 나 이거 너무 맛있다.
결국 그가 지친 심신을
먹어봐.
토마토와 함께 절인 느낌의 새콤한 버섯인데 의외로 맛있었어요.
털어내었습니다. 이전에 쓴 아주 다정조합이 지나치게 실험적이거나 난해했던 반면 이번 바덴에서
특이한 반찬들이 많았습니다. 수제 요거트와 호두강정 디저트까지. 엄청 대접받는 느낌의 한 상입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봐.
언제 가봤어?
그때 가봤잖아.
이거 병든다.
목련이 필라고 하고 있네. 이제 봄이 돼가고 있어요. 오늘은 하늘이 파래요. 이거 왜 동백이 아직도 안 폈어, 자기야? 겨울이 다 끝나가는데 안 피고 뭐해? 너무 예쁘다.
겹동백, 겹동백이 제일 마지막에
너무 예쁘다. 그지? 아, 너무 예뻐.
샤랄 동백.
이거 봐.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누구세요? 너무 예쁘다. 누구야? 어머, 예뻐라.
새소리 들리시나요?
나. 좋아.
그리고 우리 집 할머니 산책 타임.
얼만데?
키오스크로 주문을 합니다.
그리고 뭐였지? 이거 뭐.
저희는 이 층에 앉았고요. 제일 먼저 피자가 나왔습니다. 갓 구워 나온 화덕 피자입니다.
화덕 피자지.
음. 음.
바로 나온 따뜻한 피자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음. 음. 따뜻하니까 너무 맛있다.
이어 바로 리조또가 나왔고 누룽지 크림 파스타도 나왔습니다. 스테이크를 먼저 맛봅니다.
맛있다.
음.
맛있으니 서로 웃음이 나오네요. 리조또도 먹어보고
음.
아, 맛있다.
크림 파스타도 맛봅니다.
이런 면 어디서 사? 너무 맛있다. 이건 어디서 먹어? 아니, 뽀개서 먹어?
크림에 적셔 먹는 바삭한 누룽지는 제 타입은 아니었습니다.
아, 나 이게 제일 맛있어.
저와 신랑 둘 다 리조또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내가 골랐지 여기?
응. 잘 골랐수다. 따라 움직이는 거 보여?
오랜만에 리조또 정말 맛있게 먹고 왔네요. 가격도 그리 나쁘지 않았던 것 같으니 외식할 일 있으시면 한번 들러보세요.
아까
엄청 뜨겁지?
저희도 매번 외식만 하진 않습니다. 매일 외식만 하면 살림이 거덜나겠죠. 어남선생 레시피를 따라 부대찌개를 끓여봤습니다. 신랑은 항상 퇴근하면서 출발할 때 연락을 해주는데 그럼 저는 집 도착 시간을 대략 계산해서 저녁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제 생각보다 조금 늦네요. 국물이 다 쫄기 전에 불을 꺼둡니다. 차에서 내리는 신랑을 발견하곤 빨리 올라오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빨리 와!
재빨리 불을 다시 켜고
<laughs> 재미 들렀나?
음, 맛있다. 이거 뭐냐 이거 이렇게 다 태워.
저희 신랑은 얄짤없습니다. 다들 맛있는 저녁 드세요.